네, 1번 문제 진행하겠습니다. 네, SaaS 가이드라인이 이제 발표함에 따라 이제 첫 번째로는 클라우드 서비스 위험 관리 원칙 및 기준, 두 번째는 보안 대책 수립 및 보안성 검토, 세 번째 서비스 수준 협약을 이제 문제 물어본 중심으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클라우드 서비스 위험 관리 및 기준. 첫 번째 클라우드 서비스 위험 관리 원칙은 이제 정책 측면에서는 그 클라우드 한정하고 민간과 분리되어 운영되어야 하고 국가정보원이 확인한 민간 클라우드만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SaaS 환경 추가로 기본 원칙이 이제 인터넷 업무 영역 간 자율 권한이 서로 막혀야 있는 상태고 인프라와 데이터는 모두 국내에 있어야 합니다. 또 기술 측면으로 보면 이제 장비 및 백업 체계가 이제 이중화가 구성되어 있어야 하고 중요한 암호 같은 경우는 암호화가 되어 있는 상태여야 합니다. 또한 이제 보안을 감지할 수 있는 관제를 수행이 또 이제 가능한 이제 환경이 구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클라우드가 중요함에 따라 모니터링 및 관리할 수 있게 이제 강화도 해야 하는 상태입니다. 또 이제 SaaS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사용에 따라 이제 보안성을 어떻게 강화할지 또 마련을 하여야 합니다. 네, 클라우드 서비스 위험 관리 기준은 이제 정책에서는 이제 시스템 보호나 인적 관리나 보안 감사, 네, 클라우드 인프라는 설비, 하드웨어, 가상화 인프라가 있고, 가상환경 보안에서는 보안 관리나 SaaS 어플리케이션 보안과 개발 운영 환경에 대한 보안, 또 악성 코드나 접근 통제가 있습니다. 데이터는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를 할지 이제 관리 프로세스나 이제 어떤 암호화가 있고, 인증 및 권한은 사용자와 접근을 어떻게 할지 인증과 권한 관리가 있습니다. 사고 및 대응 방안은 사고 발생 시 어떻게 처리할지 프로세스나 장애 대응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프로세스 등이 있습니다.
음, 네, 보안 대책 수립은 이제 국가정보보안 기본 지침에 의거해서 보안 검토를 수행을 합니다. 보안 대책 수립은 그 정보 보안 기본 지침 제41조 클라우드 컴퓨팅 보안의 법률과 사이버 안전 업무 규정 제14조 사이버 공격 및 위험 및 탐지 대응에 의거해서 보안 대책을 수립을 진행을 합니다. 그 보안 대책 수립은 이제 국가정보 보안 기본 지침과 이제 국가 클라우드 컴퓨팅 보안 가이드라인을 준수해서 진행을 합니다. 보안성 검토 절차는 이제 민간 클라우드 도입 기관과 중앙행정기관, 국가정보원, 예, 세 개의 기관에서 이제 정보 보안 검토를 진행을 합니다. 근데 클라우드 보안 인증 받은 민간 SaaS는 예, 보안성 검토가 면제가 됩니다. 근데 서비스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서비스 수준 협약이 필요합니다. 서비스 수준 협약은 이제 공공업체가 고객에게 제공하기로 한 약속 서비스 수준을 명시한 아웃소스 및 기술 공급업체 계약입니다. 예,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품질 성능 기준 제4조 제1항의 법률에 의거해서 기준은 이제 서비스 측면으로는 가용성, 신뢰성, 서비스 지속성 기준에서 이제 장애가 되면 얼마큼 빨리 복구가 된지, 백업 주기나 그 조직 및 인력이 되겠습니다. 성능 측면으로는 응답성, 확장성이 있고 이제 서비스에 대한 응답 시간이나 이 서비스가 이제 여러 개 확장이 가능한지 대한 시스템 구성이 되는지에 대한 기준이 되겠습니다. 예, 고객 기준은 이제 고객 지원 측면으로는 이제 서비스 지원과 고객 대응이 있으면 그 서비스에 대한 기술 지원 및 모니터링과 이제 이 고객을 어떻게 대하는 이제 프로세스나 처리 절차가 있습니다.
네, 네 번째로는 이제 공공 부분에 이제 SaaS 이용 관련 근거 법률입니다. 관련 법률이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법 제12조와 20조가 있고, 클라우드 컴퓨팅법 시행령 15조 위 2, 국가계약법 시행령 제26조, 계약외교 정부 입찰 계약 집행기준 제16장 3이 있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총 이제 5개를 물어보는 문제였는데 참 접근하기 어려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가이드라인을 모르는 상태에서 이 문제를 접근을 하면 점수 받기가 어려운 문제로 판단이 됩니다.